스크루다 정품제작 운영자 카파스 김완태입니다. 차량은 이천, 이천십 년식? 이천십 년식이랬지요?
네네.
아, 이천십 년식 와이포 소나타 엘피아이 이 점 영 차량입니다. 지금 인천에서 오셨는데 그 저번에 G 팔십 제네시스 차주분 소개로 이렇게 오셨습니다. 지금 오신 김에 그 매니폴드까지 해서 풀세트 예약을 하시고 이렇게 지금 매니폴드를 지금 이렇게 열어봤는데 지금 엘피아이 자동차라 깨끗합니다. 안에 안에 보시면은 엘피아이는 거의 뭐 카본이 거의 없다고도 무방합니다. 깨끗하, 깨끗한데 그 안에 이제 그 이렇게 약품을 이용해서 그 그래도 뭐 이렇게 잔 노폐물 있으면은 이렇게 청소를 한 다음에 매니폴드용 스크루다를 장착을 하겠습니다. 스크루다는 이게 먼저도 매니폴드 소개를 잠깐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이게 매니폴드에 넣는 제품이 공식적으로는 저 지금 뭐 우리나라의 유튜브 상에는 제가 아마 마지막으로 남았을 겁니다. 그 뭐 비공식적으로 하는 분들이 뭐 있을 수 있는데 지금 공식적으로 유튜브 상에는 우리 스크루다가 유일합니다. 그래서 이 매니폴드용 스크루다는 진짜 일반 와류장치, 어떠한 와류장치 중에서 최고라고 제가 자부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매니폴드용 스크루다를 이렇게 정확히 장착을 했습니다. 그 카본 청소는 아, 전에 이제 깨끗하게 한 다음에 매니폴드용 스크루다를 이렇게 보시면은 그 일 밀리미터 오차 없이 정확하게 그 세팅을 했습니다. 안에 이게 좀 뭐 다 빼면 좋은데 이 정도 빼놓고 안에 공간만 확보해 놓고 장착을 지금 한 상태입니다.
지금 이게 휴대폰이라 지금 화질이 별로 좋지 않은데, 그 이렇게 흡기 매니폴드 보시면은 그 자동차 구조가 지금 상당히 복잡합니다. 이게 보통 일반적인 와류장치가 이 호스에, 호스 쪽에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. 우리 스크루다도 여기 하나 넣는데, 여기다 넣어서 그 throttle body 지금 통과, 이렇게 throttle body가 여기 있습니다. 그 throttle body를 통과해서 안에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그 기통으로 이렇게 해서 엔진 실린더 입구로 이렇게 들어가는데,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서 아무리 좋은 와류장치가 뭐 이 세상에 뭐 최첨단 최고급 와류장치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, 이게 이거를 통과, 와류가 통과하면서 다 이쪽을 통과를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, 그냥 일시적인 효과, 뭐 순간적인 효과를 가지고 뭐 좋다 나쁘다 그런 거보다는 진짜 제대로 된 와류장치를 장착을 하시는 게 좋, 좋습니다. 우리 스크루다 생각해 보시면은 들어갈 때 다 들어갑니다. 이게 안에 throttle body 앞쪽에도 이렇게 이쪽에 이제 그 기본형 들어가고, 이쪽 매니폴드 배기 쪽에도 내가 우리 정, 우리나라에도 와류장치는 처음으로 가스켓 형상으로는 처음으로 적용을 했습니다. 지금은 다른 업소들이 거의 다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 와류장치 중에서 최고급 최첨단이라고 제가 자부합니다. 확실한 성능 개선 장치, 최고의 성능 개선 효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.
아빠 시간 물어보세요.
자, 잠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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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 대기. 잠깐. 지금 조립을 완료했습니다. 그래서
아, 내 노래 부르는 들어가겠네요. 씨.
와이퍼 소나타 엘피아이 백일 차입니다. 백이 차.